네, 안녕하십니까, 시빠입니다. 저번에 디스커버스 놀러가는 영상을 제가 업로드를 했었는데 오늘도 와이프랑 같이 놀러가는 장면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을 저희 와이프가 못 갔잖아요. 그래서 오늘 사실 실외로 놀러 가려고 했다가 너무 추운 나머지 실내로 갈 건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 텐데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정말 화장을 안 해서 자신감이 없어.
<laughs> 예쁩니다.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디스커버스 체험교육 테마파크. 아니? 아빠 이거 들게. 괜찮아. 두 번째로 왔습니다. 빨리 빨리 찍어. 좋아. 갈 거야, 갈 거야. 여기 기억나? 시아 재밌는 거 저기 있잖아. 우와. 가자! 같이 가? 아빠랑 같이 갈까? 그래, 가자. 우와. 점프! 거기 점프해봐. 점프! 옳지. 아빠 먼저 지나가고. 이거 좀 꽂아줘. 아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슈, 우와! 현저! 안쪽에! No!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지? 나?
안 찍은 거야?
어. 와이프 취했습니다. 저 맥주 한 병 먹고 취했습니다. 야, 근데 잘 먹는다. 네, 여러분들, 일단 밥은 다 먹었고 냉삼을 오랜만에 시아랑 먹어봤는데 시아는 냉삼이 오늘 처음이에요. 근데 와이프가 냉삼이 갑자기 땡긴다고 해서 급하게 또 주변에 판매하는 데를 또 찾아서 왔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식사는 다 했으니까 집으로 가서 시아 자기 전까지 좀 끝까지 책임지고 놀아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야, 야. <laughs> 시아, 또 뭐 읽고 싶어? 아빠한테 갖고 와봐. 뭐 읽을 거예요? 어떤 거 찾았어요? 갖고 와보세요. 사과가 쿵 꺼내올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보여줘. 사과 쿵. 시아야, 어떤 걸 끌고 왔는지, 아니 가져왔는지 봐봐.
이거.
이게 사과가 쿵. 똑똑하죠, 여러분들? 아빠 읽어줄게. 자, 애들아 어디가? 읽어줄게. 숲속 마을의 아침이 밝았어요. 까망귀 토끼가 집을 나서요. 오늘 날씨 정말 최고야. 어딜 가는 걸까요? 시아 어디 가는 걸까? 응. 폭시폭시 솜사탕 닮은 솜사탕 토끼를 만났어요. 안녕, 기다리고 있었어. 우유를 좋아하는 얼룩이 토끼도 만났네요. 출발하기 전에 우유 한 모금 해야지. 꿀꺽. 오늘도 분홍코에는 콧물이 달랑달랑. 슬쩍 뭐해? 어서 가자고.
콧물 흘리는 거 봐, 그치? 곱슬털 토끼도 나왔어요. 곱슬곱슬 털을 빗으면서 다들 기다렸지? 내가 카메라 챙겼어. 이거 할아버지가 생일 선물로 사줬대요. 짜자잔. 당근이 어디 있을까요? 찾아보세요.
있다.
오, good. 자, 어땠습니까? 기분 좋았어요? 대답만 하면 돼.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세요. 시아야, 봐봐. 이거 봐봐. 아빠 봐봐. 우리 시아 나중에 어디 갈까? 아빠랑? 다음 영상 어디 갈까요? 어디 가고 싶어요? 어디 가고 싶어요? 에, 그거 만지면 망가져, 시아. 봐봐. 에? 망.